안녕하세요, 헤이입니다. 오늘 2일차에 이어서 3일차 작업 진행할 거고요. 3일차 작업할 내용 같은 경우는 연소실 클리닝입니다. 연소실 내부 이제랑 실린더 쪽이랑 그 다음에 흡기 쪽 탈거해가지고 반만 탈거해서 약품 청소를 진행할 예정이고요. 청소하게 된 계기 같은 경우는 따로 이제 엔진 쪽에 이제 10만 킬로 되기도 하고, 이제 카본 쪽에 이제 GDI 엔진이다 보니까 카본이 좀 아무래도 많이 좀 퇴적이 됐을 것 같아서, 누적이 됐을 것 같아서 청소를 진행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일단 보시다시피 엔진룸 상태가 그렇게 많이 좀 더러운 편이라서 엔진룸 청소 먼저 진행하고 갈게요. 네. 일단 워셔액을 먼저 좀 보충해 줄게요. 워셔액 통 쪽에 하나도 없어가지고 1.2리터 생수통 같은 건데 저걸로 두 통하고 조금 약간씩만 좀 더 들어갑니다. 네. 이때 넣을 때 조금 흘렸어요. 그리고 흘리는 워셔액 쪽이랑 그 다음에 워셔액 뚜껑 안쪽이랑 이물질 있나 없나 한번 잘 닦아줄게요. 네. 다음으로 이제 본격적으로 엔진룸 클리닝을 먼저 진행을 하겠습니다. 더러운 건 그냥 못 지나치는 성격이라서 일단은 틈새 구석구석 사이에 이제 PB1, 네, 다이소에서 파는 PB1이에요. 그거 먼저 좀 뿌려줘가지고 찌든 때를 좀 먼저 불려준 다음에 솔질 해가지고 구석구석 좀 팍팍 닦아준 다음에 안 쓰는 이제 집에 이제 폐옷 같은 것들 있죠. 그런 걸로 잘 해줬어요. 닦는 거를. 다음으로 이제 안쪽에 있는 이제 저런 찌든 먼지때는 어떻게 하냐, 불스원 엔진 클리너를 좀 사용을 했습니다. 엔진룸 쪽에는 물 청소를 하면 안 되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확실하고 빠르게 청소를 할 수 있는 제품이 저거밖에 생각이 안 나서 저걸 사용했는데 가성비 되게 괜찮아요. 그냥 흔들어 준 다음에 뿌려주기만 하면 됩니다. 단점 같은 경우는 엔진룸이 절대로 많이 뜨거운 상태에서 사용을 하시면 안 돼요. 약간 조금 식은 상태에서, 네, 열기가 없는 상태에서 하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연기가 엔진룸에서 기화돼서 많이 날 수도 있기 때문에. 다음으로 이제 구석구석에 남아있는 클리너를 에어건으로 불어주고 다시 닦아내 줄게요. 반짝반짝 해졌죠? 기분이 좋습니다. 엔진룸 청소가 끝났으니 부품들 먼저 탈거를 해줄게요. 사용된 부품 같은 경우는 이제 렌치인데 12mm 복스랑 10mm 복스만 있으면은 거의 다 탈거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선 꼭 분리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각종 배선들 먼저 좀 제거를 해주고 점화 코일이랑 점화 플러그 먼저 탈거를 진행을 하겠습니다.
기존에 사용하고 있던 점화 플러그 상태가 나쁘지 않아서 그대로 좀 사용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점화 플러그 전용 복스를 좀 사용을 했고요. 자석이 있어서 굉장히 편리합니다. 스로틀 바디도 같이 클리닝 해줍니다. 지금 사용하고 있는 클리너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몸에 독하다 보니까 마스크, 고글, 장갑을 착용을 하고 클리닝 진행하겠습니다. 엔진에 열이 살짝 있는 상태에서 약품을 넣고 한 30분에서 1시간 정도도 불려줄 건데 가만히 있으면 뭐 하겠습니까? 솔로 살짝 비벼주면서 청소를 좀 진행을 할게요. 솔질 도중에 튀는 약품 같은 경우는 바로바로 닦아줬습니다. 스로틀바디 <laughs> 클리닝 영상을 찍었어야 됐는데 실수로 그걸 촬영을 놓쳐가지고 지금 소리로 <laughs> 대체하겠습니다. 약품 같은 경우 1시간 정도 불려줄 예정이고 구멍 쪽으로 이때 이물질이 들어가면 안되니까 헝겊으로 덮어줬습니다.
그리고 요번 연소실 클리닝을 진행을 하면서 보통 이제 다이하신 분들은 연소실 이제 피스톤 상단 쪽만 이제 클리닝을 약품을 넣어서 많이 진행하셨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GDI 엔진이고 해서 이제 흡기 매니폴드를 탈거한 다음에 안쪽에서 보이는 이제 밸브 상단 쪽까지 이제 약품을 뿌려가지고 클리닝을 진행을 했고요. GDI 엔진이다 보니까 생각보다 많이 흡기 상단 쪽에도 이제 카본 찌꺼기가 많이 좀 퇴적이 돼 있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흡기 매니폴드 애초에 탈거가 돼 있으면은 이제 흡기 매니폴드 쪽에 가스켓까지 같이 주문하셔가지고 분해하신 김에 같이 그냥 끼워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작업의 추천도 같은 경우는 이제 오래된 GDI 차량 5만 킬로 이상 차량들이고요. 이 작업을 같이 진행하시면서 어차피 스로틀 바디 및 점화 코일, 점화 플러그를 다 같이 탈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신품으로 끼워주시면서 작업을 하면은 무조건 체감이 올 수밖에 없습니다. 정말 많이 좋아지고 엔진 떨리는 것도 줄어들어요. 개인적인 작업 주기 추천도는 한 5만 킬로 정도마다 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저때 이제 스로틀바디 쪽에 호스를 탈거를 할 때 잘못 탈거를 하다가 저 호스 쪽이 찢어져 가지고 마감을 좀 했는데, 네, 저기 마감재가 너무 두꺼워서 이제 클립이 안 껴지는 상황이더라고요. 호스 탈거는 신중히 합시다. <laughs> 그리고 이제 cranking 작업을 진행을 할 건데, cranking 하기 전에 이제 점화 플러그가 아직 꽂혀져 있지 않은 상태니까 피스톤 상단 쪽에 이제 무거운 걸 올려놔 주시고 마이너스선 결합해 주시고요.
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혹시라도 이 작업을 하시려는 분이 계시다면 연소실 클리닝 먼저 마치고 엔진룸 청소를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중간에 그리고 저렇게 계속 나오는 거는 연소실 쪽이 이제 제대로 안 막혀가지고 저쪽 틈 사이에서 계속해서 나오는 이제 잔여 약품들이고요. Cranking 한 3번에서 5번 정도 놔두고 이제 남은 이제 잔여 약품을 에어로 다 불어내줬습니다.
이제 와서 후회한들 뭐하리. 나는 바보가 돼버린 걸.
다 결합 후 이제 시동 걸고 30분간 시동을 걸어줍니다. 그리고 10분간 마실 나갔다 오시면 작업은 끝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